안녕하세요, 아트씨느입니다. 오늘은 데포르메 캐릭터 눈 그리기 영상입니다. 데포르메 캐릭터는 미니 캐릭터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다양한 눈을 그려보려고 하는데 귀엽고 생동감 넘치는 눈을 그려볼 거예요. 제가 보여드리는 눈의 종류는 핀터레스트 사이트에서 참고하였습니다. 일단 연필로 그려보는 눈 종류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할 때는 저는 삼 에이치 연필을 쓰고 스케치를 할 예정이고요. 명암을 깔 때는 이 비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일단 눈꺼풀 부분을 먼저 스케치를 살짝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눈동자 이렇게 벌써 하나 스케치가 다 돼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속눈썹을 표현해줄 부분을 먼저 스케치를 살짝 해주고요. 그 다음에 눈꺼풀, 그 다음에 빗으로 비춰서 하이라이트가 생기는 부분까지 스케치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스케치가 어느 정도 다 됐는데요. 여기서 정확한 스케치가 다 됐다면 살짝 좀 진하게 따줍니다. 그 다음에 다른 눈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이거는 이렇게 각져 있는 눈이라면 좀 동그란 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눈동자가 정말 동글동글하게 생긴 귀여운 눈인데요. 이런 식으로 스케치 하나 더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른 각진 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세 개나 스케치가 됐는데 다 다른 느낌이 있죠? 여기서 이렇게 지금 스케치가 됐다면 이 눈을 한번 명암을 한번 깔아볼게요. 속눈썹 부분 명암을 깔면서 속눈썹도 같이 표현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눈꺼풀 안쪽은 좀 진하게 해주고 깊게 들어가는 부분은 살짝 진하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속눈썹에서도 그라데이션으로 연필로 그라데이션 해가지고 색칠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라인을 조금 진하게 따줍니다. 그리고 눈동자 안쪽 부분에 진한 거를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눈동자를 색을 칠해주는데요. 그라데이션을 살짝 해주면서 눈꺼풀 때문에 눈꺼풀 바로 아랫부분은 살짝 어두워진다는 거를 생각을 해주면서 칠해줍니다. 처음에는 그냥 다 같이 칠해줘도 되고, 이거는 중앙 부분이 조금 밝아지는 눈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안쪽에는 웬만하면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고, 만약 들어가게 되면 지우개로 지워줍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먼저 깔아주고 그 다음에 좀 더 진한 부분들을 찾아서 천천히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눈동자 안에 무늬가 살짝 있게 그려주시면 훨씬 더 눈이 자세하게 표현이 되는 듯한 느낌이 있겠죠? 이거는 캐릭터 눈이기 때문에 어떤 무늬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꽃무늬나 하트가 들어가도 이쁘겠죠? 지금 눈동자와 눈꺼풀이 어느 정도 됐는데 여기서 흰자 부분에 눈꺼풀 때문에 생기는 어두움하고 덩어리를 살짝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림자를 살짝만 해주시면 훨씬 더 느낌이 좋게 나옵니다. 진하게 칠하면 옆에 부분하고 구분이 안 되니까 살짝 연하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개 완성했고요. 그 다음에 밑에 거 스케치했던 거를 계속해서 한번 명암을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눈썹부터 먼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처음부터 너무 진하게 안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나중에 정확해진 다음에 진하게 해주면 되니까 처음에는 너무 욕심부리지 않고 천천히 해준다는 생각으로 해주면 됩니다.
진해지는 부분을 미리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살짝 깔아줍니다. 여기에는 위에랑 좀 다른 무늬가 있는데요. 실제 눈에서 보이는 듯한 느낌을 여기다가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표현이 되면 데포르메의 느낌이 없으니까 살짝만 해주고, 여기서 이 정도 묘사가 좀 되었다면 정확하고 깔끔하게 다시 한번 진한 부분을 잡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무늬도 살짝 조금 더 진하게. 속눈썹을 이제 진하게 만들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지금 위에랑 아래랑 되게 많이 다른데요. 위에는 속눈썹이 있는데도 살짝 여성 같기도 하고 남성 같기도 하고 좀 중성적인 이미지가 있고요. 아래 거는 되게 눈이 땡글땡글하면서 소녀 같은 눈입니다. 여자 캐릭터에 많이 들어가는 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눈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똑같겠지만 속눈썹을 먼저 연하게 칠해줍니다. 그리고 눈꺼풀, 눈동자도, 그 다음에 이렇게 모양이 나왔다면 속눈썹을 다시 한번 그려줍니다.
이런 식의 하이라이트나 무늬를 남기면서 하면 훨씬 더 쉽게 끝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미리 남겨주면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두워지는 것만 잡으면 이것도 완성이 됩니다. 정확해졌다고 하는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색을 칠해주면 되고요. 천천히 천천히 그라데이션을 생각을 하면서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이비로 하고 있는데 어두운 색깔 내는 게 조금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서 만약에 사비도 있으신 분들은 사비랑 이비를 같이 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눈 안쪽에 속눈썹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도 살짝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도 살짝 연하게 칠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의 눈을 연필로 그라데이션을 하면서 표현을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색연필로 여기 옆에다가 표현을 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그 다음 시간에는 수채화로 표현을 해가지고 세 가지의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